저기 하늘애가 제 아들인데요. 무슨 말만 하면 바로바로 해서 좀 너무 빨리 끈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한 소절이 더 있는데, 예. 자, 오늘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귀한 시간입니다. 예, 바로 부활절입니다, 여러분. 우리 뭐 코로나십구 가운데 서로 조심하지만 오늘 한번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한번 인사하세요. 예. 찬양을 들으면 참 걱정 근심이 없어 보이고, 그렇죠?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 이 세상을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교회 문 밖을 나서면 글쎄요, 다시 세상으로 회귀돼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뭐 마치 목사에서 한 가정의 가장으로 바뀌는 것 같고, 또 교회 성도에서 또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 한 사람의 사람으로 비추게 되는 것이 참 안타까워서 늘 고무줄 같습니다. 좀 앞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삶을 저희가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뭘 믿냐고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렇죠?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그리고 뭘 믿어 당신은? 교회 가서 뭘 믿어? 그러면 혹시 말하기가 좀 곤란할 수도 있어요. 너무나 장황해서. 근데 아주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성경 구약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의 말씀이 있지만 그것을 믿는 것은 단 두 가지입니다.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게 복음이고 이게 우리가 믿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그 어떤 성경도 이것을 빼놓고선 도저히 얘기가 되지 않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우리 지난 한 주간 또 같이 모여서 기도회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당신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통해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 사건입니다. 그게 우리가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십자가의 사건을 믿지 않는 크리스찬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 부활의 말을 그대로 풀어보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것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데 이 부활이라는 것 있지 않습니까? 다시 살아난다는 것. 이것은 그렇게 믿지 않는 사람뿐 아니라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것을 믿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어내지 못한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한 사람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셨다는 말을 얼마든지 믿을 만한데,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 머릿속에 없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의 경험에 그런 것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늘 죽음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죠, 우리는. 그래서 늙어가는 것이 조금 섭섭하고 병드는 것이 마음이 아픈 것은 이제 우리가 점점 약해져 간다는 것은 죽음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내가 다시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으니 나를 믿는 자는 너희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저희가 읽은 마지막 말씀 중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의 부귀 영화, 이 세상에서의 어떤 건강과 여러 가지 만사 형통의 은혜를 바란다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불쌍한 자를 이야기하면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다음 생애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 살아서 복받아야 되고 살아서 건강해야 되고 살아서 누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성경적으로 보면 가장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이 세상의 삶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이고 내가 벌써 오십이 됐네. 아이고 내가 육십이 됐네. 빨리 내가 이 세상에서 더 누려야 하는데, 내가 이 세상에서 가진 거 다 쓰고 가야 되는데, 내가 이 세상의 것 더 누리며 살아야 되고 내 몸 지키며 더 살아야 하는데, 그런 삶이 사실 성경적으로 보면 가장 불쌍한 자라는 것이. 우리가 여러분 성경을 보면 나누어 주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 많이 가진 자나 적게 가진 자나 그 가진 사람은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볼 때 많이 가진 사람은 조금 나누어 줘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것도 자기 것이니 나누어 줄 수 있다는 건 참 어려운 것이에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는 건 무엇이에요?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다음에 또 다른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칭찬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누어 줄 수 있는 크리스찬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교회에서 또 말씀을 통해 양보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늘 내어주고 양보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보니까 양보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누가 더 목소리가 크냐? 누가 더 말을 잘하느냐? 누가 더 설득을 시키느냐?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지만 이제 수요일날 저희가 또 서울시장 선거가 있습니다. 그렇죠? 동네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다 자기 얘기가 맞다는 거예요. 다 내 얘기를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더 큰 소리를 내느냐? 누가 더 사람의 마음을 설득시키느냐? 더 나서야 되고 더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논리는 그러한데 우리는 세상에서 양보하라고 합니다. 내어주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는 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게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어주고 이 세상에서 양보해도 우리에겐 또 다른 삶과 또 다른 생애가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장차 누릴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말해요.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예, 이거는 꼭 아멘을 하셔야 해요. 왜? 부활이 그만큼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는 부활절이 되면 늘 한두 명의 성도에게 그런 말을 듣습니다. 부활이 진짜입니까, 목사님? 사람이 죽었다가 정말 다시 살아납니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에요. 제가 그분들에게 말합니다. 성도님을 이해시킬 방법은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죽으면 하나님의 세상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고 죽음 뒤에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하늘나라가 있다는 걸 믿고 나가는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부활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우리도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가치 기준이 이 세상에 안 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최고가 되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지지 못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위에서 남들 위해 군림하지 않아도 또 남들에게 우리가 어찌 보면 멸시를 당해도 우리는 그래도 기뻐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세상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할 하늘나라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단호히 말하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에 집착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믿는다고 하면서 돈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기들은 실상 잘 살았다고 생각할 것이에요.
내가 내 인생 잘 살았다고 생각할 것이지만 그런 가치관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성경이 무엇이라고 하냐면 불쌍한 사람이라. 참 불쌍한 사람이라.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전부인 줄 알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믿음이 있지만 그 절망감 가운데 헤어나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 시대에도요, 이 예수님이 계신 시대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뭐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사두개인이라는 한 분파였어요. 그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는 거예요. 괜히 성도들을 현혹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니 그 사람들의 삶이 어떻겠어요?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져야 합니다. 또 다른 삶이 없으니까 최대한 인생 쾌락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 살 때 마음껏 즐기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살 때 마음껏 누리라는 것입니다. 더 가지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권력을 헤아려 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수밖에 없었어요. 왜? 자신들의 삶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성도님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주님이 다시 살아나시는 삶이 없으니 여전히 주님의 못에, 십자가에 못을 박는 성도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렇죠? 그러면 부활의 능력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확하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죽었다가 살아난 게 부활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성도는 가끔 그래요. 나도 옛날에 봤습니다. 내가 어릴 때 분명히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럼 그 사람도 부활입니까? 여러분, 그 사람 부활입니까? 아닙니까? 어려운 질문이죠. 죽었다가 살아나면 부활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 부활한 거예요? 그럼 그 사람 살았다가 다시 죽잖아요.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렇죠? 살았다가 죽어요? 안 죽어요? 나사로 결국 죽어요. 그렇죠? 히스기야 왕이 있어요. 생명 연장을 십오 년 받았어요. 십오 년 뒤에 죽어요? 안 죽어요? 죽습니다. 그건 부활이 아니죠. 부활이라는 것은 뭐냐면 살아서 영원히 죽지 않는 게 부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셔서 하늘나라에 승천하셔서 지금 어디 계세요? 예수님 어디 계신지 아시는 분 지금? 예, 하나님 옆에 계셔요. 거기서 뭐 하세요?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실 터인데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신 거예요. 화이팅하고, 사랑하는 신흥교회 성도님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잘 살아내라. 부활의 능력으로 이겨내라. 내가 십자가의 고통을 부활의 능력으로 이겨냈듯이 너희도 그러해라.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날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부활의 능력이 우리에게 의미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고통은 반드시 끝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은 반드시 끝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처절한 고통도 결국 끝났습니다, 성도님들. 그게 계속 이어지지 않아요. 내가 당하는 고통, 여러분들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극한 상황에 놓인 분이 안 계시기를 바라지만 우리 가운데 그런 상황에 놓일 수 있어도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이것을 끝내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부활의 능력으로 십자가와는 비교할 수 없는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힘들고 어려워도 원망하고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왜? 끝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끝은 반드시 부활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대한민국이 참 이상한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가 이상한 나라가 됐어요. 그렇죠? 누구의 탓도 아니겠죠. 식당에 가면 다섯 명이 넘으면 가라 그럽니다. 주인이. 뭐라 그런다고요? 가라 그래요. 아, 우리 고기 먹을 건데 가세요. 같이 밥 먹지 못해요. 뭐 직계가족이라 부모님을 모시고 가야 한 자리에 앉을 수 있지, 피도 안 섞인 사람들은요 네 명 이상 앉지도 못합니다. 또 서로 이야기할까 봐 얼마나 떨어뜨려 놓는지요. 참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많은 성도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찬양 많이 하지 말라고 합니다. 기도 많이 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주 모이지 말라 그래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모여서 이십 퍼센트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가라는 것이에요. 금방 끝날 줄 알았습니다, 성도님들. 그렇죠? 그렇게 믿으셨죠? 좀만 버티면 되겠구나, 그렇죠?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이 기간이 정말 언제 끝날지 가늠할 수가 없어요. 백신을 맞아도 끝날 것 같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여러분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좌절하지 않습니다.
백신을 믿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방역당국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이 고난의 끝에 지금 서 계실 줄로 믿습니다. 잘 견디고 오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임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들어도 죄짓지 마시라는 거예요. 어려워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고통이 수십 년이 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아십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자기의 아들이 모진 매질을 당할 때 하나님은 그걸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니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그 무덤을 여시고 주님을 다시 살려주셨고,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도 나와 같을 것이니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부활의 신앙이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고 어찌 보면 오늘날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신앙을 믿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감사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최대 강점이 무엇이냐면 고난 가운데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을 여러분 믿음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천 년 전에 보여주신 것이고 지금도 수많은 성도들에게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전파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활의 능력을 모르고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는 것은 여러분 신앙적으로 설명이 잘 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세상과 다르지 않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이 잘 살려고 하고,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이 잘 먹으려고 하고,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이 더 능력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교회가 이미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는 것이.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고백하는 시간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하늘나라를 믿습니까? 네, 이거는 자다가도 아멘 하셔야 돼요. 그렇죠? 하늘나라를 믿습니까? 예, 하늘나라를 믿으면 우리가 어느 나라 백성입니까? 하늘나라 백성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의 삶은 여러분 우리가 덤으로 사는 세상이라고요.
믿습니까? 아니 뭐 덤으로 백 년이나 삽니까, 목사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세상은 영원히 사는 세상이니 성도님들, 저도 그래야 할 것이고 여러분도 그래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덤으로 사는 세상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때가 되시면 하나님을 위해 애쓰고 수고했던 성도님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 몸부림쳤던 사람들, 그래도 내 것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 위해 울며 울며 살아갔던 성도들, 하나님이 반드시 주님의 능력의 때에 우리를 부활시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하늘나라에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단 한 가지, 여러분들이 믿어주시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설교를 잘해서 여러분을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우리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부활을 찬양하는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여러분 오십팔 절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백 세까지 살다가 영원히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을 살다가 다시 부활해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믿음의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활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계란을 먹어서 믿는 게 아니고 주님 앞에 부활절의 능력을 달라고 여러분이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부활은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 그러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어떠한 절망에서도 좌절하지 않는 신흥교회 성도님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좌절하고 절망한다는 건 내 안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성도님들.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이 좌절과 절망을 반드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견디고 있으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여러분. 견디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이 주일날 성전에 나와 앉아 계시니 하나님이 여러분의 발길을 인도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갖는 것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래에 대한 꿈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현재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다시 사심으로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믿을 때 우리 삶에 변화가 나타나야 됩니다. 부활의 신앙을 믿을 때 여러분 삶에 변화가 나타나야 돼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머리가 완전히 한꺼풀 벗겨지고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한꺼풀 벗겨져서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고 이 세상의 성도로서의 삶이 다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처음부터 약속하셨던 하늘나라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때를 위해서 지금의 길을 찬양하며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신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그런 성도들이 반드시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여전히 십자가에만 머물러 있어요. 부활의 능력으로 나아가지 못하고요, 여전히 십자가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늘 고통당하는 것이 안쓰럽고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도 십자가를 지셨으니 나도 내 고통 잘 감당하게 하십시오. 거기서 멈춰버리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주님, 내 어려움 죄 짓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으니 그 고통 내가 당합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셨는데 나는 이 정도 어려움을 겪지 못하겠습니까? 라고 그것으로 위로받는 사람이 있어요. 여전히 십자가에 머무는 신앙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서 부활로 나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거기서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거기서 끝나지 않을 것이다. 너의 눈물이 눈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 너의 한숨이 한숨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 너의 몸부림이 몸부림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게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데반 집사 같은 사람은 죽으면서 웃을 수 있었고요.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은 발에 대못이 박히면서도 찬양하며 갈 수 있었어요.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믿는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십자가에서 머무르지 마십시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부활의 능력으로 한 발 내디딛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고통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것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눈 크게 뜨고 여러분이 처해진 상황에서 그 문제만 보지 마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발견하는 이 부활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서는 부활이 없다 하는 성도들이 한 사람도 생기지 않으시길 바라고, 부활의 능력을 믿지 못해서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랑과 용서의 능력을 발휘하는 성도들이 되셔야 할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절대 소망과 능력을 여러분의 환경과 형편에 적용시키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울지만 내일은 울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고통당하지만 내일은 웃으실 줄로 믿습니다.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입니까? 살을 때만 하나님의 것이 아니에요. 우린 죽어도 하나님의 것이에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 얼마나 이 말이 좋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도 주님의 것, 죽어도 주님의 것. 잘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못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높은 직위에 오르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낮은 지위에 있어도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 성도님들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스크를 쓰셔서 성도님들 표정을 읽을 수가 없어요. 좀 얼굴이 좀 환해지셔야 되는데 별로 환해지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도 끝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언제 끝날까요? 예, 백권사님 말은 믿어도 돼요. 그렇죠? 자, 하나님 때에 끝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은 언제 끝날까요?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우리 이제 고통을 논하는 성도가 아니라 회복시키는 하나님을 논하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신흥교회 성도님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 신앙인으로서 화이팅 하시고 사시고 악한 사단의 권세를 이겨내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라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부활신앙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